이번 케이스는 귀여운 고양이 친구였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화장실을 들락날락 거리면서 소변을 눌 때 소리를 지르고 소변을 찔끔찔끔 싼다고 급하게 내원하셨던 케이스였습니다. 그래서 엑스레이 상에서 방광이 소변이 가득 차서 매우 커져 있었고요. 초음파 상에서도 방광이 깨끗해야 되는데 그 매우 많은 찌꺼기들이 소변에 채우고 있었습니다. 보호자분과 좀 검사 후에 문진을 해봤더니 최근 일, 이 주 사이에 윗집에서 인테리어를 하고 계셨대요. 그래서 그 소음 때문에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서 특발성 방광염으로 진단을 했고, 방광이 매우 커져 있던 상태였기에 이제 응급적으로 이제 막혀있던 요도를 뚫어주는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톰캣이랑 카테터를 이용해서 그 막혀있는 요도를 뚫어준 다음에 찌꺼기들이 세척이 돼서 나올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톰캣을 장착한 채로 수액을 맞으면서 입원을 하게 됐었었고요. 이제 입원하는 동안 지속적인 세척 작업과 입원 처치들을 통해서 하루하루 소변 색깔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초음파 상에서 방광이 이제 깨끗해지는 거 확인하면서 퇴원을 했었습니다. 퇴원 후에 고맙게도 윗집의 인테리어가 끝났던 상태고 애기도 약 잘 먹고 소변 잘 싸서 그 이후로는 재발 없이 잘 유지되었던 케이스들이고요. 특발성 방광염, 요즘에는 에프아이씨나 뭐 에프엘유티에스라고 많이 부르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이 질환은 환경에 대해 영향을 많이 받는 질환입니다. 특히 수컷 고양이들이 잘 소변을 보다가 어느 순간 소변을 보는 게 힘들어 하시는 응급질환이기 때문에 병원을 내원해 주셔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고요. 이제 스트레스에 민감한 질환이기 때문에 그 질환이 생기는 직전이나 얼마 전에 혹시나 애한테 스트레스 받을 상황이 없었는지 잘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